파미셀은 이제 이번에 그 줄기세포 이제 신약 조건부 품목으로 해서 이제 승 기대감에 급등을 하는데요. 이 부분 보면 이제 5일 전인 것 같습니다. 5일 전에 보시면 이 상한가가 나왔죠. 상한가 나오고 다시 위에서 양봉이 가는데 이 5일선을 지지하면서 갑니다. 5일선 지지하고 보시면 거래량이 계속 뭐 줄어들지만 그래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주식은 일단은 5일선을 타고 가는데 이 보시면 자, 이 부분이 5일선이거든요. 5일선을 계속 타고 가는데 거래량이 증가하면은 계속 가는 패턴입니다. 그래서 이 주식도 바닥 대비 현재 거래량이 계속 증가하고요. 5일선을 타고 가면서 5일선을 좀 제가 크게 좀 이따 그려드릴게요. 5일선을 타고 가면서 계속 거래량 증가하면서 올라가면, 올라간다는 뜻은 양봉이겠죠. 이렇게 양봉이면 계속 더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식이 이제 좀 꼭지 부분은 이 주식이 꼭지 부분은 이제 많이 가다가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지면서 많이 나오면서 여기 음봉이 나올 때, 그러니까 저 앞 부분에서 차트 한번 찾아볼게요. 이런 음봉이 나올 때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걱정하지 마시고요. 전고점 한 2만 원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. 2만 원대까지는. 그래서 앞으로 좀 더 들고 가시고, 그동안 이제 제약 바이오주가 작년부터 8개월, 9개월 눌렀잖아요. 그래서 좀만 좀 기다리시면서 대응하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